미쳤어? Are you mad?
오, I'm mad. Fuck. 될 것 같기도 하고.
어허.
에라이?
와.
어항.
연상궁?
어항. 피가 찬다. 어항. 어항.
와,
어, 죽을 뻔.
<laughs>
어, 이걸 안 죽어?
이걸 사라?
아니, 죽었어도 의사 선생님이 부활시켜줬을 텐데.
어항. 비냄새가 나.
아이고, 잔나의 메이킹 누구도 호응할 수 없었어.
때려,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, 때려. 야, 너랑 나랑 때리면 세다.
어, 와, 워황. 우와,
워황
어, 미쳤어.
어이.
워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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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황.
어, 미쳤어.
<laughs> 까비. <laughs>
일어나.
다시 싸워야지.
예.
까비.
이것만 피하면 돼. 그렇지. 다음 여기. 워황 잡고 살아나오소. 워황.
제발!
<laughs> 까비.
아! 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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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트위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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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치.
이게 원래 큐성마야?
오황. 여기까지.
<laughs>
<laughs> 조절할 줄 아는 사람.
갑자기 이성이 돌아온.
미니언 수를 보고 정신이 돌아왔음. 이거 끌어도 이길 것 같긴 한데. 끌린다. 오케이, 끌렸음. 콩 걸어요.
박.
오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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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황.
박.
오, 뭐야. 오, bitch! 이거거든. 트위치 살았나? 트위치 살았다.
뒤에 반피.
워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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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황.
와.
살아나가는 워황.
안 돼!
워황 워황 워황
와. <laughs> Shit.
워황. <laughs>
Are you mad?
소생의 최후의 저항입니다.